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로드맵 단계에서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건 탈중앙성과 시큐리티를 현재 상태에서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어떻게 확장성을 확보할 것이냐가 이제 가장 큰 관심사라고 크게 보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 작가입니다. 자, 오늘 토크 라운지에서는 글로벌 hard wallet 디센트 지갑의 개발사인 아이오트러스트의 유민호 이사님을 모시고 정말 암호화폐에 대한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특히 오늘은 평소에 저희 채널에서 잘 다루지 않았던 이 이더리움을 필두로 한 이 알트코인 투자 전략, 그리고 현명한 하드 월렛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자, 정말 유익한 이야기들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저희 채널 첫 출연이시니까 간단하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셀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오트러스트의 공동 창업자이면서 지금은 전략 총괄하고 있고요. 유민호라고 합니다. 디센트라는 이제 하드웨어 지갑, 그 개인용 지갑하고 위핀이라는 기업용 지갑 가지고 사업을 지금 한 7년째 하고 있고요. 취미생활로 이렇게 블록체인 파헤치는 스터디라는 이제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서 한 2년 반 정도 그냥 별도로 운영하는 일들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소개 감사합니다. 저희 말씀 주셨는데 블록체인 파헤치는 스터디라는 이 모임이 이 블록체인에 대해서 뭔가 깊은 공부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찾아서 보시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 이게 어떻게 보면 집단 지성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정말 전문가분들이 다 자발적으로 참여하셔가지고 정말 재능을 많이 나눠주고 계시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초대드린 이 유민호 이사님은 제가 평소에 이더리움 1타 강사다 <laughs> 제가 이런 농담을 자주 하는데요. 제 개발자 출신이셨기 때문에 기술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신데, 지금은 또 최고 전략 책임자로 계시면서 뭔가 전략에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을 가장 깊이 있게 이해하시면서도 가장 또 쉽게 전달하시는 일들을 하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이더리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네, 우선 이 이더리움이 요즘에 가격이 좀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과의 어떤 상관관계도 좀 멀어지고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어떤 가장 큰 차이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자산으로서의 성격도 다르고 프로젝트 방향성들, 기술도 다를 텐데, 이사님이 보시기에 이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기술에 좀 관심이 많은 사람이고, 그래서 기술이나 아니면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무엇이냐를 위주로 좀 많이 보게 되고, 아마 그런 view로 말씀을 많이 드리게 될 것 같아요. 이게 투자의 관점이나 아니면 자산으로서의 관점은 이제 뭐 잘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시기 때문에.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기술적인 차이로 보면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약간 아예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비트코인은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중앙화된 어떤 중개인이 없는 상태에서 P2P로 결제가 이루어지게 하거나 송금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겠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시작을 했고요.
네. 네.
그래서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이제 유일한 기능은 비트코인이라는 어떤 암호 자산을 이제 보내는 기능, 보내고 받는 기능이 이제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플랫폼이 갖고 있는 이제 유일한 특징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대신에 이더리움은 사실 그것보다는 비트코인에서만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한정돼 있다 보니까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좀 더 다른 곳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출발한 이제 프로젝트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위에 우리가 스마트폰을 예전에 그냥 피처폰을 쓸 때는 그냥 전화 기능만 됐다가 네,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다양한 개발자들이나 다양한 회사들이 그 위에서 뭐 메신저도 만들고 뭐 아니면 SNS도 만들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됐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더리움도 블록체인이란 기술 위에서 그냥 단순히 이더리움이라는 토큰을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어떤 다른 종류의 금융 서비스를 만들거나 아니면 뭐 SNS에 활용할 수 있는 자산들을 발행하거나 이런 것들을 좀 할 수 있는 좀 더 넓은 의미의 플랫폼으로서 좀 작동을 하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풀고자 하는 문제가 다르기 때문에 그 문제를 잘 풀고 있는 게 어떤 방식이냐도 이제 조금씩 차이가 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차이점들을 좀 명확하게 잘 저희가 들어봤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기술적으로는 이더리움이 더 우위에 있다는 평가를 확실히 좀 받고 있고, 비트코인이 굉장히 변화에 더뎠다면 이더리움은 굉장히 변화를 많이 수용하고 지금도 계속 진행형으로 변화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이 이더리움의 어떤 또 향후 성장 전망을 보려면은 이더리움의 어떤 남은 업데이트, 업그레이드 절차들을 좀 지켜봐야 되는데, 정말 아직까지 너무 많이 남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어떤 단계들이 남았는지 또 시청자분들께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은 하는 기능들이 굉장히 한정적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요소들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이제 뭐 많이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냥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는 것 같고, 대신에 이제 이더리움은 어떤 플랫폼으로서 작용하기 위한 이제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 개발해야 되는 것들이 이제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블록체인 플랫폼들, 이제 뭐 mainnet, 다양한 mainnet들이 해결해야 되는 이제 트라이앵글 같은 게 있는데, 하나는 뭐 탈중앙성을 어떻게 확보할 것이냐, 그리고 이제 보안을 어떻게 안전하게 할 것이냐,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확장성, 이제 속도를 얼마나 더 많은 것들을 처리할 수 있게 할 것이냐.
네. 네네. 네. 네.
이 세 가지를 얼마나 균형 잡으면서 플랫폼이 발전하느냐를 가지고 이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대부분.
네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단계에서 로드맵 단계에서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건 그 탈중앙성과 시큐리티를 현재 상태에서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어떻게 확장성을 확보할 것이냐가 이제 가장 큰 관심사라고 크게 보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이더리움 기반의 어떤 서비스들을 이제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이나 아니면 뭐 뉴스 같은 데서도 많이 들을 수 있는 이야기지만 이더리움 너무 느리다.
네.
네, 그래서 이더리움 위에서 어떤 서비스들이 많이 돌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그 서비스들 다 처리할 수 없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한계점이나 문제점으로 이제 지적이 되고 있고, 이제 이더리움은 이제 그걸 극복하기 위한 단계들로 이제 로드맵을 세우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큰 방향으로 보면 그 이제 확장성을 이제 넓혀가겠다라는 이제 방향을 가지고 그 방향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선택한 게 롤업 중심의 로드맵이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아, 롤업 중심. 네.
그래서 이게 롤업이라는 단어가 사실 굉장히 기술적인 단어라서 네, 그렇긴 하지만 그냥 심플하게 보면 이게 이더리움이라는 어떤 플랫폼이 있는데 그 플랫폼의 성능을 굉장히 높여서 얘의 속도를 빠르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말고 이 이더리움이라는 것은 어떤 중심축으로 놓고 이더리움 위에서 돌아가는 별도의 플랫폼들, 네, 레이어 2라고 부르죠.
네. 굉장히 어려운 단어입니다. 네. 아, 그쵸.
그런 것들이 확장 가능하도록 이더리움의 구조를 바꾸자라는 게 이제 기본적인 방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네, 그래서 그러기 위한 이제 가장 첫 번째 큰 단계가 작년 이제 9월에 있었던 이제 머지 업데이트가 있었죠.
네네. 네, 머지 업데이트.
그래서 합의 알고리즘을 작업 증명에서 지분 증명으로 이제 바꾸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이제 마지막 단계라기보단 전체적인 로드맵을 이제 이끌어가기 위한 이제 첫 단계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아, 네네.
네, 그 뒤에는 이제 레이어 2들이 많이 올라가게 될 텐데 이더리움 위에서 그 레이어 2들에서 이제 발생하는 것들을 얼마나 잘 받아주느냐, 이게 이제 중요할 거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기 위한 이제 업데이트들이 이제 좀 남아 있고, 그게 가장 이제 뭐 기술적으로 가장 큰 단어들만 보면 뭐 하나는 뭐 PBS라는 애가 있고, 그거는 블록을 이제 하나씩, 블록체인이니까 블록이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네. PBS. 네. 네.
그 블록을 이제 만드는 과정이 있는데 그 만들고 그 블록이 잘 만들어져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좀 더 가볍게 하자라는 취지에서 이제 만들어지는 이제 업데이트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롤업이라고 불리는 레이어 2들이 Rollup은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면 어떻게 transaction이 만약에 10,000개가 있다.
네. 네. 네.
10,000개를 다 이더리움 안에 저장하려고 봤더니 무거워지는 거 아니냐.
네.
그래서 10,000개를 그냥 요약해서 압축한 다음에 뭐 예를 들면 제가 그 종환님께 보냈다가 또 누군가한테 보낸 이런 transaction을 쭉 모아보면 사실 결과만 보면 뭐 10개인데 사실 두세 개로 묶을 수 있을 거잖아요.
아, 네. 네.
그렇게 좀 줄여서 놓자는 게 이제 기본적인 취지인데, 그걸 하려고 보면 그 rollup에서 발생한 데이터, 요약본의 데이터를 이더리움 mainnet 안에 레이어 1 안에 이제 저장하는 것들이 효율화가 돼야 되고, 이제 그러기 위한 이제 업데이트, 걔는 이제 용어로 보면 danksharding, danksharding 뭐, 네, 이렇게 네, 부르는 것인데, 그게 이제 주로 메이저 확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네, 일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danksharding. 아, danksharding이, 네. 아, 그러면 가장 핵심적인 게 제가 설명을 듣는데 어려운 설명인데도 어려운 이야기인데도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잘 이해가 되신다는 거를 좀 많이 느끼셨을 텐데, 결국 지금 중요한 방향성은 어쨌든 지금 말씀해 주셨던 trilemma, 블록체인 trilemma라고 하는 여기서 훼손 없이 지금 확장성을 지금 더 달성하겠다라는 것이고, 그 핵심으로 볼 수 있는 게 지금 남은 과정에서는 PBS와 danksharding 이 두 가지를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듣다가 조금 궁금해진 게 이제 The Merge에 대해서 조금 더 여쭤볼 텐데, 이 POS로 전환을 하고 나서 뭐 비트코이너들은 왜 POW를 유지를 하지 않았냐라는 비판 여론들이 있지만, 이더리움 진영에서는 환경적으로도 훨씬 더 좋고 여러 가지 이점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더리움이 어쨌든 POS로 전환하는 그 과정 자체가 롤업과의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 건가요?
머지 업데이트를 통해서 POS로 전환하는 것 자체만 기술적으로 보면 딱 rollup하고 관계가 있지는 않아요.
아, 그건 관계가 완전히, 네.
네, 그렇지는 않지만 전체적인 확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블록을 생성하는 과정을 가볍게 만들 필요가 있고, 네, 그 가볍게 만들기 위한 이제 취지의 이제 일환이자 이제 스타트 지점으로 이제 머지 업데이트가 일어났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그러네요.
네.
네네. 그러면 지금 이제 The Merge 이후에도 지금 몇 가지 단계들, 뭐 5단계, 6단계가 정도 더 남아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럼 어쨌든 지금 The Merge에서 POS로 전환한 것 자체는 일단 굉장히 좀 중요한 고비 하나를 좀 넘겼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뭐 시작이 반이니까, 네, 뭐 시작은 그래도, 네, 뭐 물론 업데이트를 하는 과정에서 몇 번의 연기가 있고 뭐 이러긴 했었습니다만, 그래도 작년 9월에 머지가 일어난 순간에는 큰 문제가 없이 이제 잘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작은 잘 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네네.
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지금 많은 분들이 이더리움이 좀 지지부진한 것과 관련해서 좀 걱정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잘 운영되고 있다는 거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는 좀 어떤 증거 자료들, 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데, 결국 이거는 우리가 가치가 이더리움이 뭐 가격이 얼마나 올라갈지는 우리가 뭐 알 수 없는 거지만, 어쨌든 이 이더리움의 네트워크가 계속해서 굳건하게 성장을 하고 계속해서 확장을 해 나간다면은 분명히 이 가격 상승으로도 연결이 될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잘 운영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만한 그런 지표들이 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이더리움은 그 위에서 서비스들이 동작하게 만든 이제 플랫폼으로서 기능을 하고 있다 보니까 생태계들이 얼마나 활발하게 만들어지고 있느냐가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것들 이제 볼 수 있는 지표들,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보는 지표하고 이제 기술이나 생태계를 분석하는 측면에서 바라보는 것들은 좀 다를 수 있지만, 네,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얼마나 많은 수의 지갑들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이 가장 기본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렇다는 건 그 지갑들이 많아진다는 건 그만큼 이더리움이라는 생태계에 이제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났거나 많아졌다라는 뜻이 될 테니까 그런 것들이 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주소가 만들어졌다고 해서 사실 뭔가 활발하게 일어나지는 않으니까 그 주소에서 주소를 쓰고 있는 사람들이 무언가를 하고 있느냐, 사실 이게 중요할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걸 이제 볼 수 있는 것들이 이제 transaction이라는 지표고, 이더리움이 됐던 뭐 다른 블록체인 네트워크들도 마찬가지지만 뭔가 내가 누군가에게 송금을 하거나 어떤 어플리케이션에 사용을 하거나 이럴 때마다 transaction이라는 형태의 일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네.
이제 그런 게 얼마나 활발하게 이루어지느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기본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얼마나 그런 이제 그건 이제 가장 베이스가 되는 네, 것들이 될 것 같고, 그 위에 있는 이제 어플리케이션들, 어떤 서비스들이 종류들이 이제 좀 다양하게 될 텐데, 크게 보면 DeFi라는 섹터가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가장 기본이 되는 것들이고, 네. 그렇죠.
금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프로토콜들, 한쪽에선 이제 NFT를 갖고 무언가를 하는 이런 섹터들로 이제 크게 보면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DeFi 섹터에서 보면 각각의 DeFi에 있는, DeFi라는 건 내가 예를 들면 뭐 보험이나 아니면 뭐 예금이나 아니면 대출과 같은 문제들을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풀겠다라는 프로토콜들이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면 그 프로토콜이나 서비스들이 운영하는 자금들이 얼마나 많이 모여 있느냐도 이제 사실 그 관심도를 좀 반영하게 되는 것 같고, 네, 그럼 이더리움 자체는 사실 아니긴 하지만, 네, 이더리움 그 플랫폼 단은 아니지만 플랫폼 위에 돌아가는 어떤 DeFi 프로토콜들에 예치되어 있는 금액들, 네, TVL이라고 보통 부르죠.
네. 이 TVL이라고 보통 하는, 네.
네, Total Value Locked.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런 값들을 좀 보게 될 것 같고, 아니면 뭐 NFT라고 보면 얼마나 많은 종류의 NFT들이 발행되고 있는지, 아니면 그 NFT들이 뭐 거래가 일어나거나 이런 것들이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이 가장 기본이 되는 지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물론 이제 그 지표가 막 올라갔다고 해서 가격과 이제 뭐 1대1적인 상관이 되거나 그렇진 않지만, 그게 전반적으로 좋으냐 나쁘냐가 시장에 있는 아니면 그냥 사용자들이 얼마나 관심을 갖거나 그럴 수 있는 서비스가 잘 만들어지고 있느냐를 이제 좀 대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1대1로 그렇게 되지 않지만. 네.
네. 네, 숨겨진 지표가 있으면 좋을 텐데 제가 그런 걸 잘 몰라서.
아, 네네. 잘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가장 어떻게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는 결국 가장 근원적인 것들을 잘 확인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쨌든 지금 말씀 주셨던 이 지표들이 지금 이 네트워크의 어떤 활동에 대해서는 가장 어떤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는 지표라고 생각을 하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생각이 난 게 아무래도 이제 POS 전환하고 나서 이제 staking이 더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이게 더 merge 이후에 또 다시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제 언제든 입출금이 가능하도록 또 이제 변경이 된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스테이킹 물량이 많아지는 것도 분명히 뭐 어떤 이더리움 입장에서는 좋은 징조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더리움의 POS staking을 한다는 건 이 블록체인이 운영되는 데 필요한 어떤 인프라적인 요소를 내가 제공한다는 뜻이 되고, 그걸 제공함으로써 이제 어떤 일종의 보상을 얻게 되는 행위인데, 그쪽에 많은 자금들이 이제 올라가게 된다는 건 그 장기적으로 이 프로젝트를 보는 사람들이나 팀들이 늘어난다는 뜻이고, 말씀하신 것처럼 중요한 지표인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 staking과 관련해서 봐야 되는 이제 또 하나의 지표는 얼마나 다양한 곳에서 그 일들을 하고 있느냐가 이제 사실 중요한 것 같은데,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 이제 저희와 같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사실 이더리움의 POS에 그냥 직접 내가 세팅해서 참여하기에 사실 굉장히 복잡한 측면이 좀 있습니다.
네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대부분 뭐 거래소에 있는 스테이킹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탈중앙화된 형태에서 이제 형태로 그런 걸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얼마나 탈중앙화되어 있느냐, 뭐 이런 것도 사실 이더리움이라는 어떤 플랫폼이 이제 아까 목표가 그 트릴레마 중에서 탈중앙화와 보안을 유지한, 얼마 지켜 나간 상태에서 가야 된다고 했잖아요.
거의 대부분은 네. 그렇죠. 네네.
그런 것들을 지킬 수 있느냐 없느냐를 바라볼 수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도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뒤에서 또 관련 질문을 좀 드리게 되겠지만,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블록체인에서 이 트릴레마를 유지한다는 건 굉장히 어렵다라는 게 일반적인 인식들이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이더리움이 가장 이런 목적에 가까워져 있는 프로젝트라고는 현 시점에서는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래도 그걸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떤 프로젝트들은 일시적으로 뭔가 탈중앙화를 뭐 포기하고 속도를 잡거나 뭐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어떤 플랫폼들도 있는 반면 이더리움은 사실 그게 현실 세계에서 그게 탈중앙성이 얼마나 잘 나타나느냐와 별개로 그걸 지켜내기 위해서는 계속 노력하고 있는 느낌은 계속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부분적으로 포기하고, 네. 네.
네.
아, 네네. 자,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이더리움 프로젝트가 앞으로 향후 지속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이 가장 중요한 어떤 전환점이나 어떤 요소들은 어떤 거라고 보시나요?
네, 어렵습니다.
질문이.
네, <laughs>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기본적으로는 생태계에 참여하고 있는 플레이어들이 얼마나 다양한 곳에서 꾸준히 유입되느냐가 이제 가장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음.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없으면 블록체인이라는 생태계가 만들어지기 어렵기 때문에 그러기 위한 어떤 방향이나 뭐 노력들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고요.
네.
그걸 사실 만들어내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게 뭐 누군가에게 뭐 어떤 뭐 돈을 주면서 뭐 보상을 주면서 들어오라고 하는 것들은 사실 지속 가능한 모델은 또 아니라서 기본적으로 어떤 플랫폼이 가지고 있는 생태계가 내가 참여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있고 그 이득을 얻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참여하게 되는, 그리고 그런 자발적으로 참여하게 되는 플레이어들이 늘어나게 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잘 만들어져야 사실 이제 지속 가능하게 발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이 굉장히 가장 중요하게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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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측면에서 이더리움은 뭐 개발자들의 풀이나 개발자들의 문화 아니면 뭐 개발자가 아닌 어떤 빌더들의 생태계가 그래도 가장 강력하게 만들어져 있는 팀인 것 같고, 그게 이제 다른 플랫폼들보다 이더리움을 좀 강하게 만들어 놓는 어떤 강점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게 어떤 이더리움이 갖고 있는 기술적인 강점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그 생태계에 있는 사람들 하나하나가 모여 있다는 것이 이더리움이 주는 이제 가장 큰 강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강점이다.
네.
아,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사실은 제가 뒤에서 좀 드리려고 했던 질문과 맞닿아 있는 부분들을 이미 답변을 주셨는데, 어떻게 보면 레이어 1 경쟁이 지금은 좀 이제 약간 좀 잠잠해졌는데, 이제 한창 장이 좋을 때 어떤 레이어 1이 더 우위에 설 것인가에 대한 논의들이 많았고, 그래서 뭐 너나 할 거 없이 이더리움 킬러다, 약간 이런 논쟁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뭐 이오스라는 프로젝트가 있었다면은 뭐 지금은 약간 추억의 이름이 됐는데, 지금 이제 솔라나 같은 프로젝트들이 다시 막 뭔가 생태계를 확장을 하면서 지금 급부상을 하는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참 이렇게 솔라나가 막 크게 성장을 하고 있고, 또 카르다노 같은 경쟁자들의 어떤 언급들은 여전히 있고, 거기다가 또 약간 성격은 다르지만 뭐 폴카닷 같은 프로젝트들도 많이 이제 개발자 활동들이 왕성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자, 이런 프로젝트들과 비교를 했을 때 이더리움이 어떤 입지를 지니고 있는지, 그리고 향후에는 이러한 또 레이어 1들이 다 서로 공존하는 어떤 시대가 올지, 거기에 대해서 이사님 어떻게 보시나요?
기본적으로는 다양한 플랫폼들이 남을 것이다 라고 사실 생각은 많이 하는 편인데요.
음, 네네.
왜냐하면 모든 걸 다 처리할 수 있는 플랫폼이 나오는 것들보다는 각각의 이 블록체인이란 기술이 활용될 수 있는 분야가 사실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쵸. 아, 네네.
그래서 다양한 영역에 있는 분들이 블록체인 씬이나 아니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고 있고, 근데 그런 섹터들마다 아니면 도메인들마다 사실 요구되는 뭔가들은 조금씩 다를 것 같고, 네, 그걸 이제 풀어내는 것들이 하나의 큰 덩어리가 그 모든 걸 다 해결할 수는 사실 없기 때문에 각각의 섹터마다 필요로 하는 것들을 좀 잘 해결할 수 있는 이제 다양한 플랫폼들이 공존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은 하는 편인데 사실 알 수 없지만, 네, 그런 것들이 좀 있고, 일단 기본적인 것들은 이더리움이 갖고 있는 경쟁부터 보면 경쟁하기 때문에 사실 서로 발전하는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네. 그거. 아, 그렇죠. 네네.
이제 이더리움 킬러라고 이제 뭐 표방을 하거나 아니면 이더리움의 단점을 극복해서 나오려는 프로젝트들이나 플랫폼들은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어떤 새로운 아키텍처 같은 걸 가지고 뭐 소개를 하거나 개발을 하거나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그럼 거기서 나온 아이디어들 중에 사실 반대로 이더리움에서 도입되기도 하고, 네, 그런 종류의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경쟁이 주는 어떤 가치가 되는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어떤 서비스를 만드는 입장에서 보면 이더리움에서 뭔가 만들어진 서비스들이 그 안에서 이제 성공하는 모델이 뭔가 나오거나 이런 게 증명된 다음에 다른 플랫폼으로 넘어가는 게 좀 더 일반적인 추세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쵸.
네, 그래서 그건 생태계가 사실 넓다는 뜻이거든요.
일반적이죠, 그게. 네네.
네, 생태계에 있는 가장 단단하게 좀 모여있는 생태계 일원들이 새로운 개선된 아이디어나 아니면 새로운 서비스에 대한 아이디어가 나왔을 때 아이디어들을 실험해 보거나 아니면 서비스화 시키기 위한 가장 첫 번째 단계로 이더리움을 생각하는 경우가 가장 많고, 네, 그 안에서 어떤 검증이 일어나면 그것과 비슷하거나 그거에 좀 더 개선된 버전들이 다른 플랫폼에서 이제 확산되기 시작하는 그런 트렌드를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그럼 여전히 이더리움이 어떻게 보면 이 시장에서 어떤 기술들도 그렇고 어떤 생태계를 확장하는 과정에서도 가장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아마도 이런 흐름들이 계속해서 뭐 당분간은 이어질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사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laughs>
네, 저도 네, 약간 비슷하게 보는 편인 것 같고요.
네.
네, 그게 이미 생태계가 만들어져 있다는 게 주는 장점이 확실히 강력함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어떤 뭐 레이어 1 플랫폼이 이렇게 이더리움과 호환되는 어떤 플랫폼들을 이제 EVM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 아, 네네, 맞습니다.
EVM 호환되는 뭐 네트워크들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원래는 EVM, 이더리움과 호환되지 않던 네트워크들을 가지고 있더라도 이제 플랫폼 안에 이더리움과 호환될 수 있는 어떤 것들을 도입한다든지 이러기 시작하는 케이스들도 좀 많은 것 같은데, 네.
네. 네, 요즘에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
그래서 그런 케이스들이 늘어난다는 것 자체도 생태계의 어떤 도움을 받고자 하는, 그 생태계의 힘을 좀 이용해서 성장하고 싶어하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네.
네.
그래서 당분간은 적어도 이런 트렌드들은 뭐 유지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네.
네.
아, 네네. 답변 너무 잘 들었습니다.